전국구 노래 강사된 송가인, 학생들 직접 가르친다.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전국을 무대로 노래 강사로 변신했다. 그녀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학생들을 직접 가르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최근 송가인은 다양한 연령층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노래 교실을 운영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발성, 감정 표현, 무대 매너 등 실전에서 필요한 기술을 상세히 지도하고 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가르치며 폭넓은 음악적 이해를 돕고 있다. 송가인은 노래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다. 직접 가르치면서 나 역시 배울 점이 많아 기쁘다라며 가르치는 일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그녀의 수업은 초보자부터 프로를 꿈꾸는 사람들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송가인의 수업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여 진행되고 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전국 각지에서 수업을 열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음악의 즐거움을 나누고 있다. 학생들은 송가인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노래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 직접 지도해 주셔서 더욱 값진 경험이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한편 송가인은 가수 활동과 함께 노래 강사로서의 새로운 도전을 계속 이어갈 계획이다. 그녀의 음악적 열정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송가인의 노래 강습 프로그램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참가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는 노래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기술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자신감을 갖고 관객과 소통하는 방법까지 세세하게 가르친다. 이를 위해 참가자들에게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며 각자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다. 특히 송가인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도 접목해 교육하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가 전통 음악이라고 해서 고정된 틀에 갇힐 필요는 없다. 시대에 맞게 변화하고 발전해야 한다라며 다양한 음악적 접근법을 강조했다. 이러한 교육 방식 덕분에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연령대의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하고 있다. 송가인의 수업은 단순한 노래 교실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꿈과 희망을 전하는 공간이 되고 있다. 수업을 수강한 한 학생은 그저 취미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노래를 진지하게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송가인 선생님의 가르침 덕분이다 라고 말했다. 또 다른 학생은 그녀의 에너지가 수업 내내 전해져서 힘을 얻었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이처럼 송가인의 노래 강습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사람들에게 음악을 통해 감동과 용기를 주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앞으로 그녀가 가수 활동과 교육자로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